네, 빨리 합니다. 네, 빗썸 계열 지갑이죠. 네, 브리또 월렛이 새로 출시를 해가지고요. 네, 월초에 2,000명 선착순으로 네, 1만원 상당의 코인을 나눠줬었는데, 2,000명 선착순에서 안 올렸더니 네, 15일부터 다시 친구 추천 이벤트를 진행하는데 추천인, 비추천인 모두 1만원 엑스플라 airdrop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추천인은 10명으로 제한이 되고요. 네, 해당 이벤트는 네, 이 이벤트고요. 네, 빗썸 일단은 네, 계정은 없어도 되고요. 핸드폰 인증만 하면은 월렛 가입하고 친구 추천 코드를 입력할 수 있습니다. 네, 5월 31일까지고 친구 추천 코드를 입력하면은 엑스플라 상장 코인이죠. 빗썸에 상장돼 있고요. 개당 한 500원 정도 합니다. 네, 15일 기준으로 1만원 상당을 추후에 이벤트 끝나고 일주일 내에 공지사항을 통해서 안내한다. 그러니까 그때쯤에 나눠줄 것 같고요. 무슨 300개의 보석 쿠폰을 지급한다는데, 네, 이거는 게임을 해야지, 네, <laughs> 그런 것 같고요. 네, 브리또 월렛은 네, 원스토어에 네, 다운이 가능하고요. 현재 엑스플라는 네, 523원입니다. 오늘 시가 기준으로 airdrop 한다 그러니까 한 20개 정도 주겠죠. 뭐 가격은 그때 더 오를 수도 있고 떨어질 수도 있고. 뭐 핸드폰 인증만 받으면은 네, 가입이 되고요. 원스토어가 가입 안 됐으면은 네이버나 네이버 연동해서 가입할 수 있고, 원스토어는 네, 이거는 핸드폰 인증만 하니까 뭐 금방 가입이 되더라고요. 네. 네, 브리또 월렛에 해당 내용이 있고요. 추천인, 비추천인 모두 받을 수 있는데 추천 코드는 여기다 입력하면 됩니다. 어플 링크 및 추천 코드는 고정 댓글에서 참조하면 될 것 같고요. 추천인은 최대 10명만 받을 수 있고 비추천인은 입력하면은 일단 1만원을 받고, 빗썸 계정이 별도로 있어야 되는 건 아니고요. 자기 추천 코드를 공유해서 추가로 받을 수도 있고요. 추대 코드 입력은 가입 후 24시간 이내에 네, 가입을 해야 되고, 네, 그에 무슨 뭐 보석을 나눠주는 게 있는데 네, 관심 있는 분은 네, 읽어보면 될 것 같고요. 추천인은 최대 10회고 10회를 초과한 경우 추가적인 보상은 추천인에게 지급되진 않고요. 비추천인은 계속 1만원은 네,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벤트 당첨자는 종료 일주일 이내고 5월 15일 기준으로 엑스플라 개수가 계산돼서 1만원 상당이 네, 드랍이 됐고요. 네, 추후에 코인은 아마 여기 브리또 지갑으로 월렛으로 들어올 것 같고요. 추후에 들어오면은 네, 출금하는 방법 뭐 별로 어렵지는 않으니까 네, 혹시나 모른다 그러면 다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원스토어 브리또 지갑 링크 및 네, 추천 코드는 네, 고정 댓글에 달아드리겠습니다. 네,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네, 고맙습니다.